그리고 저 앞쪽에 있는 국유지가 있었던 곳은 제가 국유지를 넘어서 점유할 생각으로 이 담장을 국유지 바깥으로 쳤어요. 일부러. 그래서 실질적으로 국유지가 있는 땅은 저렇게 텃밭이 된 거죠. 자, 이번 시간에는 국유지를 어떻게 점유하고 또 국유지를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내 땅이 될 수도 있고 또 국가와 계약관계를 맺어서 내가 활용하는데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중간에 지자체에서 시작하는 지적재조사 사업에 뛰어들어서 수월하게 내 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산 땅인데요. 보시게 되면 모양이 조금 안 좋죠. 지목이 대지니까 저도 여기에 집을 지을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현재는 집을 잘 지어서 저희 장모님이 거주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집을 지으려고 하면 제일 처음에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건축허가예요. 건축허가. 다 아시죠? 도로가 있어야 건축허가가 난다라는 건 아는데, 도로가 있다라고 해가지고 그 도로가 다 내 건가? 그건 아니잖아요. 지적도를 떼어보면 이렇게 도로가 완벽하게 구비돼 있으니까 당연히 건축허가는 쉽게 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고, 쉽게 건축허가가 났지 않다 보니까 예전 사진을 보면 다른 곳은 다 건축물이 있는데 이쪽 대지만 건축물이 지어져 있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여기도 그냥 쓸모없는 그런 땅처럼 내박쳐 두더라고요. 저는 이런 땅이기 때문에 조금 싸게 샀어요. 건축 허가를 내려고 보니까 앞에 이 표시된 지역이 개인 사도로예요. 개인 사도로. 개인 사도로다 보니까 건축 허가를 이쪽으로 바로 낼 수는 없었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건축 허가가 안 나는 것은 아니고요. 자, 여기가 개인 사도고 소유자가 너무 많아요. 당연히 건축사 입장에서는 이 도로에 대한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으러 오라고 하죠. 근데 어떻게 열여섯 명이 되는 사람한테 토지 사용 승낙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런다고 해서 무조건 이 도로를 통해서 건축 허가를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위, 위쪽에 있는 국유지와 포함되어 있는 저 땅을 통해서 건축 허가를 낼 수밖에 없는 거죠. 건축 허가는 냈어요. 그래서 집이 이렇게 지어지고 있었죠.
힘들었어요. 보기보다. 건축하는 게 단순히 돈만 가지고 접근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더라고요. 다 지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도로 있는 부분도 이렇게 거의 다 없애버렸어요.
그 도로 위에 담장을 친 거예요?
도로를 넘어서서 담장을 쳐버린 거죠. 왜 그러냐면 소유자는 있지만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는 땅이 돼버렸으니까요. 집은 돈을 그렇게 많이 안 들여서 지었어요. 겉모습만 그래요. 나무는 돈 좀 썼어요. 그리고 저 앞쪽에 있는 국유지가 있었던 곳은 제가 국유지를 넘어서 점유할 생각으로 이 담장을 국유지 바깥으로 쳤어요. 일부러. 그래서 실질적으로 국유지가 있는 땅은 저렇게 텃밭이 된 거죠.
구, 국유지를 아무나 점유하면 뭐라 안 하나요?
당연히 국유지를 점유하면 거기에 필요한 금액을 냅니다. 변상금을 내는데 저는 그 변상금을 낼 폭을 잡았고 국가와 계약관계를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과감하게 좀 점유를 했어요. 그래서 땅도 많이 넓어졌고 실질적으로 활용하는 부분이 굉장히 커졌죠.
동네 사람들은 뭐라 안 해요?
당연히 뭐라고 하죠. 동네 사람들 입장에서는 왜 국유지를 점유했냐 어쩌냐 하는데 내가 계약관계를 맺고 거기에 따른 책임을 내가 지겠다고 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사용료는 어떻게 되나요?
사용료는 당연히 내긴 내는데 국유지를 빌리는 것은 그렇게 많은 돈을 내진 않아요. 뭐 이런 땅 같은 경우는 기껏 해봤자 일 년에 몇십만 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대부관계를 맺어서 평생 쓰는 게 낫죠. 마침 또 여기가 지적재조사 사업 지구로 들어가서 여기가 너무나 지적으로 틀어진 곳이 많이 있다라고 해서 지적재조사 사업에 자의반 타의반 들어가게 된 거죠. 집은 깔끔하게 지었는데 이런 시골집 지을 때 항상 이웃 간의 분쟁이 생기잖아요. 근데 책임을 내가 진다라고 하니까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더라고요. 자, 여기는 국유지를 점유한 담 뒤쪽에서 제가 찍은 거거든요. 근데 국유지 담 뒤쪽도 실질적으로 대지인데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이렇게 쓰고 있으니까 국유지가 있으나 없으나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그럼 저 뒤에까지 다 차지하시죠.
거긴 완전한 남의 땅이에요.
완전한 남의 땅을 막 그렇게까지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저기도 국유지라는.
아니요, 여기까지는 국유지는 아닌데 국유지는 제가 담 안으로 다 들어왔죠. 자, 그래서 국유지를 좀 보시게 되면 국유지를 무단으로 점유한다라고 하면 이 변상금이라는 걸 냅니다. 근데 이 변상금이라는 것은 국유재산을 사용 허가나 계약 없이 사용했을 때 이 변상금을 냅니다. 근데 이 변상금이 많을 것 같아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 않아요. 계약 없이 국유재산을 계속 사용하거나 점유한 자를 포함해 부과되는 금액을 말한다라고 하는데, 국유지 재산에 대한 사용료나 대부료의 백분의 백이십에 상당하는 변상금을 징수합니다 라고 나와 있는데, 실질적으로 변상금을 내게 되면 계약관계가 성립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근데 제가 있었던 그곳이 지적재조사 사업으로 들어가서 지적재조사 사업에 들어가게 되면 측량을 누가 해요? 국가가. 등기를 누가 해줘? 국가가. 그러니까 거기에 따른 금액만 내면 되는 거지 다른 추가적인 비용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주민의 부담 없이 국가나 지자체 예산으로 시행되며 토지 소유자의 동의 및 합의로 추진됩니다. 제 입장에서는 동의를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해야죠.
당연히 하죠. 그래서 사업지구로 선정 동의해가지고 현재로는 측량이 거의 다 끝나서 이 땅은 지적도가 변경되기 전인데 어떻게 변했냐면요. 이렇게 변했습니다.
멋지다.
이 땅으로 파는 값어치보다는 저 땅으로 파는 값어치가 훨씬 더 낫겠죠. 물론 땅에 증감이 있어서 비용을 내는 것은 있지만 그 비용 이상의 값어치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주변에 국유지가 있다라고 하면 그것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적극적으로 계약을 맺을 연구를 하셔야지, 국유지니까 저 땅을 점유하면 안 돼, 대부계약 없이 하게 되면 벌금을 낼 거야, 이 생각을 가지시게 되면 아무것도 못해요. 그래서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좀 더 나은 토지의 가치, 좀 더 나은 부동산의 가치를 어느 정도는 쭉 이룰 수 있다라고 봅니다. 이게 별것이 아니다라고 생각하면 별것이 아닌데 국유지에 대한 생각을 조금만 바꾸시면 이런 사례는 아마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경매로 우리가 토지를 찾을 때나 아니면 경매로 낙찰받았을 때 혹시 국유지나 공유지가 주변에 있으면 누가 점유하고 있는지, 점유하고 없다면 내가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그런 것도 꼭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게 가치를 활용하는데 꼭 필요한 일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